인류는 오래전부터 한 가지 질문을 반복해왔습니다. 왜 인간은 혼자서는 완전해질 수 없는가라는 질문입니다. 이 질문에 대해 인류는 늘 같은 방향의 상상을 해왔습니다. 세상을 지배하는 존재가 아니라 곁에서 반응하는 존재입니다. 불교에서는 그 상징을 관세음보살이라 부릅니다. 관세음보살이라는 이름은 하나의 기능이 아니라 하나의 태도를 말합니다. 관은 판단하거나 평가하는 시선이 아니라 존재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응시이며, 세음은 세상에 흩어져 있는 수많은 마음의 신호를 뜻합니다. 즉 관세음보살은 세상을 바꾸기 전에 세상에 먼저 반응하는 존재입니다. 불교 경전에서 관세음보살은 스스로 나타나는 존재가 아닙니다. 누군가의 고통이 소리로 혹은 말 없는 신호로 세상에 번질 때 그 부름에 응답하며 등장합니다. 그래서 관세음보살의 서원은 세상을 구원하겠다는 선언이라기보다 외면하지 않겠다는 약속에 가깝습니다. 고통을 제거하겠다는 의지보다 고통이 있다는 사실에 응답하겠다는 태도입니다. 이 마음은 천수천안이라는 상징으로 표현됩니다. 수많은 손과 눈은 기적의 능력을 과시하기 위한 장식이 아니라 각기 다른 방향에서 들려오는 고통을 하나도 놓치지 않겠다는 감각의 은유입니다. 이 개념은 불교 안에만 머물지 않았습니다. 인류의 철학과 문학은 시대와 문화를 넘어 이와 유사한 존재를 반복해서 등장시켜 왔습니다. 동아시아 문학에서 관세음보살은 자주 위에서 명령하는 존재가 아니라 필요한 순간에 조용히 등장하는 존재로 그려집니다. 서유기에서도 관세음보살은 문제를 대신 해결하기보다 길을 벗어나지 않도록 방향을 제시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는 인간이 스스로 걸어가되 완전히 혼자가 되지는 않기를 바라는 오래된 상상입니다. 부처님 역시 사람들을 깨닫게 하기 위해 강요하거나 설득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질문을 던지고 기다리고 각자가 자신의 속도로 도달하도록 곁에 머물렀습니다. 불교에서 깨달음은 혼자 완성되는 성취가 아닙니다. 항상 관계 속에서 드러나며 타인의 반응 속에서 확인됩니다. 그래서 관세음보살은 부처의 가르침을 말로 전하기보다 반응으로 실천하는 존재로 등장합니다. 서양 철학에서는 이 개념이 자비나 공감이라는 언어로 나타납니다. 인간은 타인의 존재에 반응할 때 비로소 윤리적인 존재가 된다는 생각입니다. 이는 도움을 주는 행위보다 응답하는 태도를 더 중요하게 봅니다. 문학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위대한 인물은 종종 말을 많이 하는 사람이 아니라 침묵 속에서도 함께 머무는 인물로 그려집니다. 그 존재는 독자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의 삶은 혼자 감당해야 할 구조가 아니다. 관세음보살이 수천 년 동안 사라지지 않은 이유는 기적을 약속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인간이 본능적으로 원하는 한 가지를 가장 정확하게 상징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구원보다 앞서는 응답이며 판단보다 먼저 오는 이해이며 설명보다 깊은 공존입니다.
불교에서 관세음보살은 완성된 신의 모습이라기보다 인간이 닮아가야 할 방향으로 제시됩니다. 세상을 바꾸는 힘은 크게 외치는 데 있지 않고 누군가의 존재에 정확히 반응하는 데 있다는 가르침입니다. 그래서 관세음보살은 과거의 상징이 아닙니다. 앞으로도 계속 등장할 인류의 질문에 대한 가장 오래되고 가장 인간적인 대답입니다. 관세음보살이 상징하는 것은 특별한 능력이 아닙니다. 그것은 인간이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있었지만 살아가며 자주 잊어버리는 마음의 태도에 가깝습니다. 누군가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는 힘, 해결하지 못해도 자리를 떠나지 않는 태도, 판단보다 이해를 먼저 선택하는 감각입니다. 우리는 원래 누군가의 고통을 느낄 수 있는 존재였지만 바쁘고 각박한 삶 속에서 그 능력을 잊은 채 살아가고 있을 뿐입니다. 그래서 관세음보살은 새로운 구원을 가져오는 존재가 아니라 우리가 이미 알고 있던 인간다움을 다시 떠올리게 하는 상징입니다. 인간이 혼자서는 완전해질 수 없는 이유는 약해서가 아니라 서로의 신호에 반응하도록 만들어진 존재이기 때문이며, 관세음보살이 말하는 자비란 세상을 바꾸려 들기 전에 누군가의 고통 앞에 머무를 수 있는 용기라는 사실입니다. 결국 관세음보살이 전하려는 가르침은 거창한 깨달음이 아닙니다. 누군가의 고통을 없애지 못해도 외면하지 않는 태도, 이해하지 못해도 곁에 머무는 마음입니다. 세상을 바꾸는 힘은 위에서 내려다보는 구원에서 나오지 않고 서로의 신호에 응답하려는 작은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우리가 누군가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고 판단보다 이해를 먼저 내밀 때 그 순간 관세음보살은 신이 아니라 인간의 모습으로 이 세계에 다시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 가르침의 끝은 기적이 아니라 질문이며 그 질문은 지금도 조용히 우리에게 돌아옵니다. 당신은 오늘 누군가의 고통에 응답하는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는가?